파크 골프장에 가보면요, 희한하게 항상 이기는 사람들이 정해져 있는 것 같지 않으세요? 다들 실력은 비슷한데 말이죠. 오늘은 바로 그 보이지 않는 결정적인 차이, 상위 1%만이 아는 멘탈의 법칙 세 가지를 아주 자세히 파헤쳐 보겠습니다.
파크 골프 정말 열심히 치는데 어느 순간부터 점수가 딱 멈춰버리는 실력 정체기 다들 경험해 보셨을 거예요. 대체 왜 그럴까요? 오늘 이야기는 바로 그 미스터리에서부터 시작합니다.
사실 스윙 같은 신체적인 기술은요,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 다들 비슷해져요. 진짜 격차는 그때부터 벌어지기 시작하는 거죠. 바로 이 머릿속, 즉 멘탈 게임에서요.
자, 그럼 이 지긋지긋한 정체기를 뚫고 나갈 첫 번째 법칙. 그건 바로 실수를 대하는 우리의 태도에 관한 이야기입니다. 이 태도 하나가 다음 샷, 아니 그날의 게임 전체를 좌우하거든요.
혹시 오비가 나고 나서 아, 내가 저럴 줄 알았어. 이렇게 생각한 적 없으세요? 이게 바로 사후 확신 편향이라는 아주 흔한 심리적 함정입니다. 마치 내가 결과를 예측할 수 있었던 것처럼 착각하게 만들어서 쓸데없는 자책감만 키우는 거죠.
자, 이 차이를 한번 보세요. 아마추어는 실수 하나에 아, 왜 그랬을까 하면서 감정에 휩쓸리죠. 근데 프로는 어떻게 하죠? 조용히 생각합니다. 이 결과는 그냥 데이터일 뿐이야. 다음엔 뭘 다르게 해볼까? 이 작은 차이가 실력의 격차를 어마어마하게 벌리는 겁니다.
톱클래스 선수들이 실수하고도 왜 그렇게 조용한지 아세요? 바로 이 원칙 때문이에요. 아, 망했다 라고 소리치는 순간 우리 뇌에서는 스트레스 스위치가 탁 켜지면서 다음 샷까지 연달아 망치게 되거든요. 결국 침묵이 최고의 무기인 셈이죠.
두 번째 법칙으로 넘어가 볼까요? 이건 그냥 아, 집중해야지 하고 마음만 먹는 게 아니에요. 집중을 위한 아주 체계적인 시스템을 만드는 겁니다. 과연 그 시스템이 뭘까요?
프로 선수들 머릿속에는요, 보이지 않는 상자가 두 개 있대요. 바로 생각상자와 실행상자. 공 뒤에 서서는 생각상자를 열어서 바람, 거리, 지형 같은 모든 정보를 분석하고 딱 결정을 내립니다. 하지만 어드레스에 딱 들어서는 순간 생각상자는 닫아버리고 오직 실행상자만 여는 거예요. 이제 남은 건 뭐다? 그냥 치는 거죠. 생각은 이미 끝났으니까요.
이거 보세요. 상황마다 집중할 포인트를 미리 정해두는 거예요. 예를 들어 티샷에서는 방향이 제일 중요하니까 다른 건 다 잊고 공 앞 30cm 지점 하나에만 빡 집중하는 거죠.
세컨드 샷에서는 거리감이 중요하니까 속으로 "좋아, 이건 50m야" 라고 스스로에게 확신을 주는 겁니다. 이러면 복잡한 상황에서도 뇌가 헤매지 않아요.
긴장될 때 바로 써먹을 수 있는 세 가지 신체 스위치가 있습니다. 첫째, 숨을 길게 후 내쉬어서 심장 박동을 낮추고요. 둘째, 클럽을 살짝 흔들어주는 waggle 동작으로 몸이 굳는 걸 막아주는 겁니다. 셋째, 공에 있는 작은 점, dimple 하나에만 시선을 딱 고정하는 거예요. 그러면 잡생각이 싹 사라집니다.
자, 이제 마지막 세 번째 법칙입니다. 이거 정말 중요한데요. 혹시 같이 치는 동반자 때문에 내 페이스까지 흔들렸던 경험 다들 한 번쯤 있으시죠? 이건 바로 주변 환경에 휘둘리지 않고 오히려 내가 그 환경을 지배하는 방법에 대한 이야기입니다.
이런 분들 꼭 있죠? 원하지도 않는데 자꾸 가르치려는 코치형, 룰을 슬쩍슬쩍 어기는 얌체형, 그리고 쉴 새 없이 떠들어서 정신없게 만드는 수다형. 이분들의 에너지에 말려들다 보면 어느새 내 게임은 저 멀리 산으로 가고 맙니다.
그래서 우리에게 필요한 게 뭐냐? 바로 감정의 방화벽입니다. 내 주변에 보이지 않는 투명한 벽을 세운다고 상상하는 거예요. 동반자가 버디를 내서 환호하든 오비를 내서 좌절하든 그 감정의 파도가 내 방화벽을 넘어오지 못하게 하는 거죠. 기억하세요. 내 게임은 오직 나와 코스와의 싸움입니다.
박복희 선수의 이 말 정말 가슴에 와닿지 않나요? 좋은 분위기를 만드는 건 그냥 착해서 매너가 좋아서가 아니라는 겁니다. 오히려 내 멘탈을 안정시키고 결국 이기기 위한 아주 수준 높은 전략이라는 거죠. 자, 그럼 이 법칙들을 머리로만 아는 걸 넘어서 어떻게 내 몸과 마음에 완전히 새길 수 있을까요? 지금부터 당장 써먹을 수 있는 승자의 뇌를 만드는 실전 훈련법 세 가지를 알려드릴게요.
첫 번째 훈련은 1분 시각화입니다. 이건 일종의 성공 예행 연습이라고 할 수 있어요. 라운드 시작 전에 딱 1분만 눈을 감고 완벽한 샷을 아주 생생하게 상상하는 거예요. 공이 레이저처럼 날아가는 궤적, 홀컵에 땡그랑 하고 떨어지는 소리까지요. 이렇게 하면 우리 뇌는 성공하는 장면을 미리 경험하게 됩니다.
두 번째는 긴장을 순식간에 풀어주는 일종의 생리학적 치트키입니다. 중요한 샷 앞에서 심장이 막 두근거릴 때 있죠. 그때 코로 4초 들이마시고 입으로 6초 동안 길게 내뱉어 보세요. 우리 몸의 긴장 스위치를 강제로 딱 꺼버리는 효과가 있습니다.
마지막 훈련은 비상 리셋 버튼입니다. 방금 전 홀에서 했던 실수가 자꾸 떠오르거나 다음 샷이 걱정될 때 쓰는 방법이에요. 그냥 시선을 내 신발끈이나 발밑 잔디에 고정하고 속으로 지금, 여기 라고 딱 세 번만 되뇌어 보세요. 흩어졌던 정신이 바로 이 순간으로 돌아올 겁니다.
결국 오늘 이야기한 모든 것은 이 세 가지로 요약됩니다.
실수를 감정이 아닌 데이터로 받아들이고 생각과 행동을 철저히 분리하고 그리고 주변 분위기에 휘둘리지 않는 것. 이 세 가지만 기억하셔도 여러분의 게임은 완전히 다른 차원으로 올라설 겁니다.
자, 마지막으로 이 질문을 던져봅니다. 여러분은 스윙 연습에 정말 많은 시간을 투자하셨을 거예요. 그런데 여러분의 마음은 얼마나 연습되어 있나요? 어쩌면 여러분의 다음 성장은 연습장이 아니라 바로 여러분의 머릿속에 있을지도 모릅니다.